여러분 안녕하세요. 요가 강사 플로렌스입니다. 오늘은 강황김밥 준비했고요. 그 다음에 과일 키위, 골드키위와 아보카도 준비했습니다. 연휴 잘 보내셨어요? 저는 가족과 함께 시댁에 가서 잘 지내다가 왔습니다. 너무 재밌었고요. 맛있는 것도 많이 먹었어요. 그렇지만 일반식을 먹지 않고 과일과 채소 위주로 식사를 많이 했었고요. 즐거운 시간 보냈습니다. 여러분들도 즐거운 연휴 보내셨나요? 오늘 이제 오랜만에 또 이렇게 올리게 됐는데요. 제가 목이 살짝 쉬었어요. <laughs> 좀 이해해 주시고요. 김밥은 먼저 식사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차, 목이 조금 부어서 이렇게 레몬차, 그냥 순수하게 레몬 말린 거 이제 이렇게 뜨거운 물에 담궈서 이렇게 차 마실 거고요. 살짝 밑에다 내려놓고 제가 먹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김밥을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김밥 보시면 요렇게, 아이고, 아이고, 요렇게 강황김밥 바깥에 노란 거 보이시죠? 그 다음에 안에 파프리카, 당근 들어가 있고요. 여기에 아보카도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로메인, 상추, 깻잎 들어가 있고요. 부추 삶아서 넣고, 그 다음에 미나리 <laughs> 삶아서 넣었어요. 시댁에서 시금치, 미나리하고 부추를 좀 주셔가지고 아주 그러니까 애기처럼 조금 약간 연한 부추와 미나리를 주셔서 삶아서 살짝 데쳐서 넣었어요. 자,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김밥은 세 줄이고요. 꼬다리는 제가 썰면서 먹었어요. <laughs> 자, 먹어보겠습니다. 저와 함께 건강하고 행복한 식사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는 아무것도 가미가 되지 않았고 단지 강한 가루, 아무것도 들어가 있지 않은 강한 가루에 현미밥에 강한 가루 뿌려서 비빈 것 뿐이고요. 그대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엄청 맛있어요. 아보카도를 조금 더 올려 먹으려고 가지고 왔어요. 제가 아보카도 <clears throat> 맛있게 먹으니까 사람들이 무슨 맛으로 먹어요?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무것도 가미하지 않고 그대로 순수한 맛이 저는 맛있거든요. 근데 이제 우리 회원분들도 그렇고 이제 다른 분들은 맛이 없다고 하시더라고요. 근데 저는 되게 고소하고 맛있거든요. 약간 마요네즈 대용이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laughs> 먹어볼게요. 여러분도 한 입 드세요. 상당히 고소해요. 여기에 부추향 나죠? 미나리 향 나죠? 정말 맛있습니다. 자, 물 한 모금 마실게요.
레몬차 맛있네요. 하나 또 올려서 먹어볼게요. 생각보다 부추하고 미나리가 많이 들어갔어요. 여기 초록색 두꺼운 거 보이시죠? 안에는 이거 막 아보카도를 한 줄씩만 넣어서 부족할 것 같아서 제가 조금 더 잘라왔는데 좀 많이 가지고 올 걸 그랬나 봐요. 조금 듬뿍 올리니까 더 맛있네요. 채소가 많이 들어가서요. 살짝 터졌어요. 손으로 먹을게요.
저 아보카도 아껴 먹고 있어요.
김밥이 세 줄인데 <clears throat> 얼마 안 되는 것 같네요. 우리 레몬물이 상큼하고 맛있네요.
마지막 한 입, 김밥 한 입 먹겠습니다. 골리지 먹어볼게요. 맛있어요. 달콤하고 부드럽고 맛있어요.
따뜻하니까 상당히 좋네요. 오늘도 저와 함께 건강하고 맛있는 식사 같이 해봤는데요. 여러분 어떠셨나요? 김밥 너무 맛있었어요. 여러분들도 아보카도 넣고 이렇게 순수하게 한번 싸서 드셔보세요. 되게 고소하고 맛있어요. 오늘 너무 <clears throat> 저를 찾아 끝까지 영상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저는 내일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잘 먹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